그 이름의 뜻이 골짜기에 사는 자라는 뜻을 가진 이 아말렉은 고대 시대의 유목민족으로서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그 역사는 기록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거의 모든 시간 그 곁에서 함께했지만 언제나 그들은 이웃이 아닌 대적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족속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제 애굽을 탈출해서 꿈꾸던 약속의 땅을 찾아가던 이스라엘 앞에 그들의 평생 숙적이 될 아말렉과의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특별한 싸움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돼요. 이 전쟁은 그들의 당한 지극히 현실적이고도 잔혹한 사건이기도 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영적 의미를 가진 사건이었고, 이 싸움의 승패는 그들의 영육의 모든 운명을 가늠하는 결과를 가져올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전쟁을 통해서 그들이 향후 투쟁에 나아가야 될 걸음을 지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들이 치르게 된 이 싸움은 세상의 다른 전쟁들과 다른 모습으로 두 개의 전장에서 두 가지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용맹한 장군 여호수아를 리더로 세우고 백성 가운데 정예로 뽑은 용사들로 이루어진 말 그대로 특공대가 치른 치열한 전면전이었고, 둘째는 모세를 주축으로 아론과 훌이 팀을 이루어 기도하며 씨름했던 보이지 않는 싸움이었어요. 보통의 세상 사람들이라면 이 전쟁을 본다면 당연히 누구나 용사 여호수아와 그의 정예병들이 아말렉의 대군들과 벌이는 그 치열한 싸움의 현장이 이 전쟁의 본 무대라고 여겼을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그 혈전의 양상으로 이 전쟁의 승패가 결국 점치게 될 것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 속에서 보여지고 있는 이 전쟁의 승패를 가늠할 본 무대는 그 혈과 육의 전장이 아니었어요.
여호수아가 적군과 대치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모세는 아론과 훌을 대동하여 그 전장이 훤히 다 보이는 높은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정병을 이끌고 아말렉의 대군과 충돌하고 있던 그때에 그는 하늘을 향해 손을 들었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호수아와 정병들은 아말렉의 큰 대군을 가볍게 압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큰 군사가 얽혀있는 그 전투가 길게 이어지자 모세가 힘에 겨워서 그 팔을 내리기 시작했고, 바로 그 순간 언제 그 큰 적군들을 압도했냐는 듯이 여호수아의 군사들이 막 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상황을 파악한 모세는 다시 그 손을 높였고 또 전쟁은 반전되기 시작해요. 근데 문제는 그 팔이 힘에 겨워 다시 내려오려 하면 여지없이 적군에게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그때 아론과 훌은 각자의 임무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 하늘을 향해 뻗은 이 손이 내려오지 않게 우리가 함께 붙들자. 그들은 모세의 팔을 붙들었고 함께 하늘을 향해서 그 팔을 높여들었어요. 같이 하늘을 바라보기 시작했죠. 모세가 주를 부르며 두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혼자선 힘겨운 그 두 손을 함께 붙들어 올린 그 두 명의 중보자들도 어떻게 했을까요? 멍하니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같이 기도했겠죠. 세 명이서. 그리고 처음 그들이 애타게 바라보던 이 싸움의 본무대가 어디인지를 분명 그들은 다시 깨닫게 되었을 거예요. 그들이 싸우고 있지만 진짜 전쟁의 승패는 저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가 가진 그 어떤 육의 힘과 능에 이 싸움의 명운이 달린 것이 절대 아니구나. 그렇게 결국 이 이스라엘은 이 싸움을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 말씀하십니다. 첫째, 오늘의 이 사건을 분명하게 책에 기록하여 적어라. 둘째는 뭡니까? 전장에 있던 용사 여호수아의 귀에 들려주고 외우게 하고 그 마음에 새기게 해라. 오늘의 말씀은 그때로부터 지금과 우리에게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백성에게 권면되는 말씀으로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실패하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삶이 될 것인가, 바로 승기를 드는 니시의 인생이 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처음 아말렉을 마주할 때와 같이 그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뽑은 용사와 정병, 바로 나의 최선과 또 열심으로 애를 쓸 거예요. 우리는 다 싸움을 싸워 이기려고. 그런데 많은 순간 우리는 우리의 최선과 애를 다 썼음에도 승리에 이르지 못하고 이 아말렉의 문제에 압도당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가용의 힘을 다 발휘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싸움을 말씀에 기록하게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자들, 바로 여호수아와 같은 영적인 정병들이 마음에 새기고 또 나아가 서로를 일깨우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사의 치열한 전투를 치르고 돌아온 여호수아가 본진에 돌아와서 들었을 거예요. 모세가 어떤 기도를 드렸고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이루어졌는지를 들었을 거예요. 자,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전장에 싸웠을 때는 몰랐을 거예요. 막 싸웠을 때 몰랐는데 돌아와 그 사실을 딱 들었을 때 어떤 깨달음을 얻었을까요? 진짜 실전에 있던 그는 어쩌면 누구보다 강력하게 확증되었을 거예요. 실제 혈과 육의 전장에 있던 그는 너무나 쉽게 압도하여 이기던 순간이 있었고 이해할 수 없이 그가 막 밀렸던 그 수세에 몰렸던 순간들도 떠올랐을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긴 것이 내 능이 아니었고 내가 지는 것도 그들의 힘이 아니었구나. 모두 다 주마등처럼 지나갔을 것이고 그건 그에게 분명한 증거가 되었을 거예요. 전장에서 최선으로 싸운 자들만 알 수 있는 확신이죠. 구경꾼들은 몰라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이 말씀이 그의 심령 깊이에 새겨진 큰 증거는 결국 무엇입니까? 여호수아는 어떤 자가 되었습니까? 이후에 그의 평생에 당할 자 없는 승리의 주인공이 되었어요. 왜 여호수아는 승전의 용사가 되었는가? 그는 안 거예요. 내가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구나. 내 곁에 계신 주님, 내가 바라보고 의뢰하고 앙망하는 주님이 싸우시고 이기셨구나. 바로 그는 그의 머리와 심령 속에 오늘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말씀을 그대로 새겨 이 사실을 붙든 자였기 때문에 그는 승리의 여호수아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한마디로 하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싸움의 니시, 승기를 드는 결국은 오직 여호와 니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며 여호수아의 최선과 열심, 그리고 모세의 간절하고 포기하지 않는 중보, 이 두 가지가 모두 중요한 합력의 수고가 되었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이 아닌 거예요. 여호수아의 싸움, 열심히 싸웠던 그 전투, 모세의 간절한 기도도 있겠지만요. 자, 그들의 수고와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무엇이든 들어 쓰실 수 있고요. 어떤 방법과 지혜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을 수 있어요. 모세가 아니면 안 돼, 여호수아가 아니면 안 돼도 아닌 것입니다. 모세의 능력, 여호수아의 능력이 아니에요.
더욱 크고 중요한 진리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수아의 팔을 힘있게 하시며 어떤 대군도 하루아침에 멸하실 수 있는 분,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함만이 모든 전쟁의 결국이고 여호와 니시의 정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용맹했던 거야. 모세가 영성이 있었던 거야. 아니에요. 모세도 여호수아도 승기를 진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승리의 깃발이 되신 거예요. 그게 여호와 니시가 되는 거죠. 오늘 싸움의 승리는 이스라엘의 승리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이스라엘의 그 이름의 의미처럼 하나님이 싸우신 싸움의 결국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서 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라고 이름을 지었죠. 여호와는 나의 승리라는 뜻이에요. 여호와가 내 승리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절대 바뀌지 않아요. 우리 모두 각자에게 또 이 나라를 틈타고 공격하려는 아말렉이 분명히 존재해요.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일회적인 전투가 아닌 마지막까지 치러야 할 궁극의 전쟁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끝절, 자, 어떤 말씀이 등장합니까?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대대로 싸워야 돼요. 끝까지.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그 이름을 주셨고 우리 모두도 영적 이스라엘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다. 하나님께서 이기신다. 지금 우리가 또 이 나라가 마주한 투쟁도 내 싸움, 혈과 육의 싸움이 되지 말고 여호와 니시의 결국이 되도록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요. 지금의 이 싸움뿐만이 아닙니다. 자, 이걸 우리가 이긴다 하더라도 끝이 아니에요. 말씀 나왔죠? 대대로 싸우리라. 우리 삶의 모든 순간 또 마지막까지 이 아말렉은 수많은 전장에서 수많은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해 올 것이고 압도해 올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때마다 모든 지경에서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그 싸움을 승리하기 위해 여호수아와 모세와 아론과 훌처럼 서로 연합해야 돼요. 모든 방향에서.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의 그 은사대로, 능력대로, 모세는 모세의 은사대로, 직분대로, 그 훌과 아론도 그 위치에서 다 연합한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룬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여호와 니시를 이루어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